무시당하고 버림받은 이 나하고 이 나의 마음하고 같이 있는 거예요.
음.
떠나지 않고 이거를.
외부 세상은 음. 내면의 어떤 반영이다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음, 네네.
어, 그런 것 같은데 어, 왜 그런지에 대한 부분, 어, 왜 그런지에 대한 부분이 좀 알고 싶어요.
음. 아, 아. 음. 음.
네.
이 세상을, 이 세상이 만들어진 그 힘도 조건 없는 사랑의 힘이 만든 거예요.
음, 음,
이 세상, 그러니까 모든 것의 재료는 사랑이라고 하죠. 그 책들을 읽어보면은 모든 것의 재료는 다 사랑이다.
음, 네.
이 조건 없는 사랑에, 신성의 사랑이 이 모든 재료인데, 이 삶의 목표라는 게 있다면, 그러니까 이 삶을, 이 삶, 이 삶이라는 건 체험의 세상이고 체험의 세상에서의 삶의 목표가 있다면 이 사람의 그 먼지를 다 닦아내가지고 이 사람의 이 온전함을 빛나게 하는 게 삶의 목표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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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끔 보, 보면 이제 이런 이런 말씀도 해주세요.
네네. 음, 네. 음,
먼지가 쌓인 채로 사는 것도 괜찮다.
음, 음.
어, 어.
아, 그 괜, <laughs> 다, 더 얘기해보세요.
<laughs> 아, 이 끝이에요.
네. 아, 그 자기는 다 꼈고 남은 그러면은 <laughs> 먼지 쌓인 채로 살아도 된다 이런 거는 좀 너무하지 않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말이 들어가 보면 어떤 진실이 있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나 자신이 부족하다 느끼잖아요.
네네.
뭔가 난 더 나아져야 되고 난 부족해 라고 느끼는 이 부족한 그대로의 나도 사실은 있는 그대로 사랑받고 있어요.
음, 음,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그거를 인식하지 못하면 나는 계속 이, 이 먼지 쌓인 나에 갇혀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음,
사실은 나 스스로가 이 사랑을, 조건 없이 오고 있는 사랑을 얼만큼 허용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이 먼지를 닦아내고 자유로워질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죠. 이걸 내가 다 알게 됐으니까 아, 지금 당신 모습 그대로도 굉장히 사랑받고 있어요.
음, 음,
그 먼지 쌓인 모습 그대로 온전해요.
음, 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있지만 그 수용을 통해서 사실은 그 사람 자신이 그 수용을 받아들여서 자기의 먼지는 닦아내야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착각 속에 살아가는 거는 사실 괴롭잖아요.
음. 그러면 그 먼지를 닦는 작업이 아까 말했던 수용의 작업들이라고 볼 수 있네요.
음. 그쵸. 네네. 그리고 그거를 다른 말로는 무의식 정화라고 하고 또 내면아이 치유라고도 하고 자기 사랑이라고도 하고 사실 다 같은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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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 이제 그런 얘기들도 있거든요. 무의식을 바꿔야 삶이 바뀐다.
음. 음.
그럼 무의식에 의식적으로 반복적으로 막 집어넣으려고 하는 어떠한 방법들을 찾기도 하거든요.
음. 아.
뭐 확언을 계속 한다든지 아니면은 어떤 똑같은 어떤 영상을 반복적으로 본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무의식을 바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그러면은 솔직한 건가요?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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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면은 이건 또 거짓인지.
<laughs> 아. 아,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무의식 안에 여기에 이게, 이게 물컵이라고 하면은 이 안에 까만색 아주 돌덩이, 잉크가 뭉쳐진 돌덩이가 있다고 할게요.
음. 음. 네. 음.
이 안에 잉크 엑기스가.
음.
그러면은 이게 계속 걔가 배어나와서 이게 우리가 사는 마음의 세상인데 계속 여기를 까맣게 만들고 있어요, 지금.
음. 음. 음.
그러면 확언을 하거나 긍정적인 생각을 하거나 이렇게 되는 거는 일단은 뭔가 그 진실에 가까운 말들을 계속 주입하는 거죠.
음. 음.
내 안에 너는 사랑받고 있어. 너는 사랑스러운 존재야.
음.
뭐 이런 것들을.
음. 음.
그거는 계속 여기 물을 붓는 거예요.
음.
그럼 어느 정도는 잠시 이 물이 맑아지는 느낌이 될 거예요.
음.
하지만 이 잉크는 계속 그 까만 그거를 발산하고 있어요.
음.
안에서는 너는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없는 존재야. 딱 그 잉크 덩어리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 제일 빠른 거는 들어가서 걔를 꺼내는 거죠.
음.
이게 지금 무의식 정화, 직면하기를 통해서 무의식을 정화하는 거예요.
음. 음.
딱 똑바로 보는 거예요. 뭐가 있는지를 건져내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 건져낸다는 건 사실 뭐냐면 이 잉크가 제가 방금은 잉크 덩어리라고 했는데 우리 안에 있는 이런 검은 부분은 다 뭐냐면은 무의식 안에 갇혀있는 어둠이에요.
네. 음.
어둠. 그러면은 이 어둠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얘를 밝게 해주려는 방법 하나예요.
음. 음.
빛을 비추면 되는 거예요.
음.
어두울 땐 이게 막 더럽고 괴상하고 막 혐오스러운 걸로 보이지만 빛을 비추면은 전부 밝, 밝고 그냥 빛이에요.
음. 음. 음.
이 빛이 뭐냐면은 의식이에요.
음.
우리 의식의 빛을 거기에 비추기만 하면 돼요.
음.
그러면 막 뭐가 어둠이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그 목격자, 관찰자 같은 어떤 그 개념이신가요?
그죠, 그죠. 관찰자.
음, 음.
근데 관찰자가 되라고 하잖아요.
음.
주시자가 되라, 관찰자가 되라.
음, 음,
그게 뭐냐면 우리 존재 자체가 이 순수 의식이기 때문에 그게 조건 없는 사랑 같은 거예요.
음. 음. 음.
그냥 가서 비추는 빛이에요.
음.
비추기만 하면은 다 사랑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음.
전부 다.
음.
근데 문제는 이제 저도 저는 이제 오래 해냈으니까 어디서 착각이 일어나는지 잘 알고 있는데 그건 뭐냐면 함정, <laughs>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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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정. 음.
이제 관찰자가 되라고 하잖아요.
네.
우리한테.
네.
그럼 이제 자기를 관찰하기 시작해요.
음.
근데 그 관찰의 태도 자체가 뭐냐면은 어디가 잘못되는지 보고 내가 고치겠다.
음, 그냥 바라보는 게 아니고 뭔가 고쳐야겠다 이런 부분.
<laughs> 그죠? 네. 그래서 관찰자가 되려고 시도할 때마다 나는 뭐가 되냐면 아주 냉정한 심판관이 돼요.
네. 음, 음,
그래가지고 얘 좀 봐라, 얘 좀 봐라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자기에 대해서. 그러면서 되게 그걸 또 의무로 하기 때문에 지쳐버려요.
음.
그러니까 관찰자가 된다는 거는 사실 뭐냐면 이 안에서 어떤 마음이 올라오든지 어떤 감정이 올라오든지 그걸 품어주려고 하는 거예요.
음. 음.
다 수용해 주려고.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신 구독자분이 계셨거든요.
음. 네네.
근데 지켜보고 관찰하고 하는 이 부분, 수용하고 하는 부분들이 너무 힘들다, 스트레스 받는다.
음. 음.
어, 그러니까 이거는 음, 지켜보고 바라보는 게 아니고 뭔가 바꾸려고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힘들다고 느껴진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음. 네. 네. 네.
음, 음,
일종의 감시자가 된 거예요. 얘는 일단 문제 덩어리 애야, 얘는. 얘는 이제 문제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얘가 어디가 잘못된지 한번 보자 하고 지켜보면은 너무 지겹고 지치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음, 음,
성희님 옆에 어떤 사람이 계속 하루 종일 쫓아다니면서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렇게 감시하고 있다고 하면은 어떠세요?
음, 네, 네. 음.
느낌이?
피하고 싶죠.
피하고 싶고 너무 싫고 숨고 싶고 거짓말하고 싶고 이렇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관찰자는 그런 게 아니에요.
음,
그런 관찰자라고 하면 이거는 감사? 감사받는 거죠.
음, 맞아요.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사실은 이게 관찰한다는 것 자체가 가만히 바라보는 그, 그 수용의 눈으로 보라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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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그러니까 신성의 눈이에요.
음,
조건 없는 사랑의 눈으로 보라는 거예요.
음,
있는 그대로를 품어주는. 그 뭐냐면 옆에서 나를 되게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다 할게요.
음, 네,
그러면은 이 사람의 주요 관심사는 일 번부터, 아까 일 번부터 십 번까지가 내가 지금 뭘 느끼고 있는지 그걸 함께 느끼고 싶은 거예요.
음, 음, 음,
관심을 가지고. 아프면 함께 아파해주고, 기쁠 때는 함께 기뻐해주고, 관심을 갖고 거기 그거를 계속 돌봐주는 사람.
음. 그러면 이, 이 부분이 계속 헷갈리는 부분인데, 만약에 화가 났어요.
음. 네.
마음에 화가 있어요.
네.
그러면 이 화를 보고 이 화를 사람, 어, 화가 났구나, 우쭈쭈쭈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음.
아니면은 화가 났어요? 그러면은 화가 난 대로 막 화를 이렇게 화를 내야 되는 건지.
음, 음, 표출해야 되는가?
네.
아, 사실 <laughs> 이제 방금 우쭈쭈쭈 하실 때 이미 약간 뉘앙스가 좀 이렇게 해주는 건 좀 아니지 않나?
네. 네.
이런 느낌 있으시죠?
어, 네.
네, <laughs> 좀 유치하다.
<laughs> 맞아요.
<laughs> 이런 거 느낌 있으시죠?
어, 아, 근데 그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게 헷갈려요.
음, 헷갈리시죠?
네.
아, 자, 보세요. 실제로 현실에서 화를 내느냐 마느냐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음,
보통 우리는 제가 맨날 강조하는 건데 내 마음과 현실이 있을 때 뭐가 더 중요한가? 이걸 항상 질문해요.
음, 음,
보통 사람들은 현실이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살아가요.
그쵸. 네.
이 현실은 나를 비춰주는 거울일 뿐인데 중요도를 현실에 두고 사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마음을 바라보고 마음을 느껴주라고 해도 그게 뭔지 이제 잘 몰라요.
음,
그러면서 어, 언제나 고민하는 건 행동에 대한 고민만 하는 거예요.
음,
자, 화가 났는데 이 화를 낼까 참을까?
음, 음,
두 가지밖에 몰라요. 화가 여기서 올라왔으면 화를 내는 것 아니면 화를 억눌러서 참는 것, 이 두 개만 알아요, 보통은.
음, 음, 음,
근데 그게 아니라 제삼의 방안이 있는 거예요.
음,
이 화를 먼저 내 마음에서, 마음의 세계에서 이걸 수용해서 느껴주는 것.
음, 음. 그러면 그거는 지켜보기랑 또 다른 건가요?
음. 그거를 어, 더 정확히 얘기하면 얘를 허용해주고 있기 때문에 걔가 마음 안에서 결과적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네. 음, 음, 허용한다는 부분이
음. 음, 화를 내도 돼.
허용해도 돼.
화, 화 내는 거는 당연한 거야.
음,
지금 너 화난 거 당연한 거야 라고 이 화를 인정해주면은 화가 느껴져요.
음, 음,
근데 화는 나쁜 거야. 화내는 건 잘못된 거야 하면은 바로 걔를 억눌러서 무의식으로 보내게 돼요.
음, 음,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아니면 화는 나쁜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자기가 참지 못하고 화를 내고 있어요, 이미.
음, 음,
그건 둘 다 화의 지배를 받고 있는 상태예요.
음, 음,
화에 저항하는 상태. 그게 아니라 화가 난다는 걸 충분히 안에서 느끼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 화는 지나가요.
음, 음,
흘러가요. 그러니까 거기를 이제 잘, 이제 다들 잘 모르는 부분이에요. 그 부분이.
음. 그게 제가 보니까 제가 이제 잘 안 되는 사람이니까 <laughs> 그 부분이 이제 헷갈리는 부분이 어, 지금까지 그런 화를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안 해봤거든요.
어. 네네. <laughs> 음.
그러니까 부정적인 감정들을 어떤 식으로 대하느, 대하느냐, 뭐 찾다 찾다 보면은 그냥 지켜봐줘라, 허용해줘라 말을 해주는데 실제로 그거를 다루는 방법을 정확하게 이제 모르겠는 거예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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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그래서 생각을 해봤을 때 다른 감정들 또는 다른 사람들을 내가 어떻게 대했나, 허용을 어떻게 했나 살펴보면 어, 어린아이들이 심하게 장난을 치고 해도 이쁜 눈으로 보일 때가 있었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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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냥 난장판을 지르고 막 소리를 질러도 어 그래 그래 그러면서 이제 허용해주는 약간 그런 느낌은 알겠는데 그런 느낌을 감정에 대입시켜갖고 감정도 그런 어린아이처럼 그런 식으로 바라봐야 되는 건지.
아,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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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음, 어, 비슷해요.
비슷해요.
비슷한데 이런 거예요.
음,
이런 거죠. 화라는 게 나면은 감정이란 건 다 신호예요.
음, 음,
내 안에 어떤 생각이 이미 올라온 거예요.
음, 음,
관념이. 생각이 있는데 그 생각이 나한테 신호를 보내요.
음,
그게 다 감정으로 우리한테 오는 거예요.
네.
어떤 생각 때문에 화가 나는 거지 이 상황 때문에 화가 나는 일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있으면 그 상황에 대한 나의 어떤 해석이 있어요.
음, 음, 음,
생각이. 그 생각으로부터 나한테 화가 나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우리는 이 감정을 받아서 내가 어떤 생각 때문에 화가 났는지 들어가 봐야 되는 거예요.
음,
그 생각의 가시가 뭐였는지를 들어가서 봐야 돼요.
음,
그러려면은 이 화를 나쁜 거라고 하면은 내비게이션 신호를 꺼버리는 거예요.
음, 음, 음,
지금 신호가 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신호를 수용한다는 거예요. 자, 지금 제가 확 화가 났어요.
음, 네.
어느 순간 누가 저를 딱 무시했다고 할게요.
음,
근데 일단 화가 올라왔어요.
음,
그러면은 그 화를 제가 먼저 느껴줘야 돼요. 안에서.
음,
그러면서 이 화를 받아주는 거예요. 어, 당연하지.
음, 음,
화나는 거 당연하지 하면서 너 화, 충분히 화낼 만해 라는 태도로 이런 말을 굳이 해준다기보다는 그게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는 거예요.
음, 음, 음,
왜 이렇게 말을 하냐면 이런 말을 안 하면 하기도 전에 화난 순간에 이미 화는 나쁜 거야 하는 무의식적인 생각이 얘를 못 느끼게 딱 막아요.
음,
그러면서 이렇게 감추려고 하니까 일부러 이런 말을 해서 처음엔 좀 끌어내주는 거예요.
네.
화내는 건 당연하지.
음, 음, 아, 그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당연히 그럴 수 있어. 음. 그쵸.
어떻게 보면.
언제나 우리는 에고의 마음은 언제나 저항하기 때문에 어떤 마음 올라오자마자 무의식적으로 딱 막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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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사실은 반대의 힘으로 화낼만 하지 이런 걸 해주는 거예요.
음,
사실 이런 거 해줄 필요 없는데 그냥 받아주기만 하면.
음, 음, 음,
그래서 이걸 받아들이고 나서 들어가 보면 정확히 뭐 때문에 화가 났는지가 올라와요.
음,
말로 올라오죠. 누가 나한테 예를 들면 뭐 성희님이 저한테 제가 화났는데 막 받아줘요.
음,
어, 정말 화나셨겠어요.
음,
얼마나 화나요. 나라도 화났겠어요.
음,
하면은 그래 맞아. 왜 지가 먼저 나 무시해? 이런 식으로 제가 말하죠.
음,
그러면 거기가 포인트인 거예요.
음, 음,
무시당했다. 무시당했다는 그 생각 안에 또 느껴보면은 그래 나 이렇게 무시당할 만한 사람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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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게 있, 있었던 거예요. 그걸 그 상황에 와서 건드린 거죠.
음,
그러면 아 내가 이렇게 스스로를 무시당할 만한 사람이라고 믿고 있었구나 발견된 거예요.
음.
그럼 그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이제, 이제 제가 여기서 설명하고 싶은 건 뭐냐면 난 무시당할 만한 존재야 라고 딱 믿고 있는 생각이 여기 있으면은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마치 핀셋 같은 게 있어서 와서 요거를 딱 집어내고 너는 인정받을 만한 애야 이렇게 다시 끼워넣고 나오고 싶어 하는 그게 관념을 교체하는 거, 생각을 바꾸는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거는 우리는 이런 로봇 같은 존재가 아니에요.
맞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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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이렇게 생각을 갈아 낀다고 껴지지 않아요.
음, 음,
절대로. <laughs> 이건 뭐냐면 이런 식으로 이 관념이 생긴 건 어떻게 생긴 거냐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이 이원성의 세상에서 때로는 인정받고 또는 인정해주고 좋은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이죠.
음, 아, 음, 음,
에고가. 근데 무시당하고 또 남을 무시하는 이런 감정이 이렇게 짝이에요.
음, 음,
이 두 개는 짝인 거예요. 뗄래야 뗄 수 없어요.
음, 음.
그런데 조금 복잡해지는데 계속 설명해 볼게요.
네, 괜찮습니다.
이렇게 두 개 모든 건 이런 이원성으로 생겼어요.
음,
그러면은 얘도 체험해보고 얘도 체험할 수 있는 사람만이 이 삶을 다양하게 체험하면서 살겠죠.
음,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무시당했을 때 이 무시당한 감정은 너무 아파가지고 수용이 안 돼요.
음,
그래서 무시당하는 이런 순간에 사실 속으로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나는 이런 무시당할 만한 존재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이 감정에 저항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음,
생각에 빠져서.
음,
그러면은 안에서는, 무의식 안에서는 나 자신을 무시당할 만한 존재라고 강하게 믿으면서 이걸 다시는 안 느끼려고 저항하는 거죠.
음, 음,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네 가지 저항이 붙어요. 음, 죄책감, 그리고 분노, 불안, 수치심 이런 게 붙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애쓰는 거예요. 이걸 안 느끼려고.
음,
절대적으로 인정만 받으려고 엄청나게 애를 쓰죠.
음,
그렇지만 속으로는 나는 무시당할 만한 사람이야 라고 믿고 있어요.
음,
이런 아이러니한 상태로 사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도 인정받는 순간에 또 불안해요. 여기 저항하고 있기 때문에 속으로 어, 나는 이런 인정을 받을 만한 존재가 아닌데 자기 스스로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음. 음.
자, 이렇게 마음 안에서 싸우는 거예요.
음.
무시당한다 하고 얘를 버리고 싶어하는 데가 서로 이렇게 싸우고 있는 상태예요.
음. 음.
그러면은 수용을 하나씩 이런 감정, 분노, 불안, 수치심 같은 거 다 수용해서 들어가면은 더 이상 싸우는 얘가 사라지죠. 이 저항이 내려가고 그 다음에 딱 만나는 건 뭐냐면 난 이렇게 무시당할 만한 가치 없는 존재구나.
음.
이걸 딱 만나요.
음.
그러면 이게, 이게 의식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음. 음.
그럴 때 여기서 이 아픔이 올라오죠.
네.
어, 난 이런 존재구나.
음.
그때 여기에 더 이상 이제 저항하지 않는 거예요. 이걸 피하려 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그 부분이에요. 근데 그 부분이 좀 헷갈려요. 그러면 음, 나는 어, 무시당할 만해라는 믿음을 발견을 했, 했죠.
응. 음. 음, 음.
했죠. 요- 있지.
네네.
그래, 나 무시당할 만 해.
음. 음.
<laughs> 라고 계속 반복이 해줘야 되는지.
나는, 음. 아, 자, 그거는 뭐냐면 무시당하는 느낌이라는 거는 누구에게나 있는 거예요.
예. 음,
그건 우리가 살려서 써야 되는 느낌이에요.
음,
무시당한 느낌을 알아야 인정받는 느낌도 알아요. 이건 장난 같은 거예요.
음, 네.
이 세상의 상대적인 세상에서 장난감이에요.
음, 음, 음,
게임 같은 거. 진정한 절대적 인정은 이 내면에만 있는 거예요.
음,
그 절대적 인정은 뭐냐면은 남들에게 이 무시당한 순간에 나의 이 마음까지도 인정하고 받아주는 그게 절대적인 인정인 거예요.
음, 음,
나한테 있는 거. 그럼 이제 그 작업을 들어가는 거예요.
음,
무시당하고 버림받은 이 나하고 이 나의 마음하고 같이 있는 거예요.
음,
떠나지 않고 이거를. 버리지 않고. 그랬을 때 점점 체험으로 뭘 알게 되냐면 이렇게 무시당한 아픔을 느끼고 있는 이런 내 존재도 나에게서 내면에서 받아들여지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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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절대 버려지지 않는구나. 이런 내가.
음,
여기 저항하지 않을 때 서서히 내 스스로 이 마음이 그거를 체험으로 알게 돼요.
음,
여기가 연금, 연금술이 일어나는 공간이에요. 지금 여기가.
음,
이렇게 무시당하고 초라한 나도 받아들여지는구나. 그건 뭐냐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아픔을 함께하고 있을 때 이게 계속 계속 사랑으로 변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이렇게 무시당해도 상관없구나. 수용되는구나.
이게 그러면 수용을 하는, 하는 것도 수용의 어떤 단계처럼 이만큼 수용됐다가 나중에 좀 더 수용됐다가 수- 이런 식으로 점점점 늘어나는 거야?
음. 음. 네. 아, 그렇죠. 점점 점점 발전해가요.
음,
수용, 수용하는 힘이 점점 커지는 거예요.
음,
점점 커지면서, 어, 그러니까 뭔가 이것도 지금 이 단계예요. 한동안 나는 이 무시당한 나로 살아보는 거예요. 이 느낌을 수용하면서 살아갈 때 사실은 내가 수용하면 얘하고 분리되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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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에고가 생각하는 거랑 반대예요.
음,
이거 느끼면 더 이렇게 되겠지라고 생각해서 다 무의식에 버리는 건데 그렇지 않고 얘를 그대로 수용해 줄 때 사실은 우리가 이걸 하나의 대상으로 바라보게 이렇게 분리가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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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대상을 수용해 줄 때.
음, 음, 음.
분리가 돼요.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면 얘가 분리돼야 내 의식이 여기 묶여 있다가 이렇게 벗어나는 거예요. 그럼 이건 무시당한 마음이죠.
음. 네.
그럼 여기는 인정받은 마음이 있어요. 짝이에요. 이 두 개가.
음, 음,
이렇게 벗어나야만 얘랑 얘가 둘 다 보여요.
음,
그러면서 이걸 충분히 해줬을 때 어떤 느낌이 드냐면 내가 얼마나 인정받고 살았는지가 의식 안으로 다 들어와요.
음, 음,
그러면서 무시당하거나 인정받거나 나는 반복하면서 살았다는 게 보이고 이 두 개는 다 이 세상에서 반복되는 하나의 마음이구나 하면서 내가 이걸 주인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이게 내 물감통으로 들어가요.
음, 음,
그리고 나는 이, 이 상태로 이제 간 거예요. 이건 뭐냐면 이걸 다 수용하는 상태.
음. 수용하는, 음, 빛이 되는 거구나.
이게 네, 그쵸.
네.
모든 걸 수용하는 상태니까 이게 내 내면의 신성과 연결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계속해서. 그러면 결국 나는 내면의 신성과 연결된다는 거는 내 온전함이 점점 더 인식되는 거예요. 더 많이.
음, 음,
여기서 벗어남으로써. 그래서 이 온전함이 더 잘 인식되면 내 삶의 목표는 점차 이 온전함을 표현하면서 사는 것으로 가는 거죠.
음,
그래서 이게 이미 있는 것으로부터 창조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풍요와 그, 그 가난, 세상으로부터 꼭 받아야 되는 어떤 풍요, 세상으로부터 꼭 채워야 되는 이런 가난의 결핍, 이거는 초점이 다 바깥에 있어요.
음, 음,
바깥에서 뭘 얻어야 돼요.
음, 맞아. 어,
근데 결국 이걸 얻어도 얘 때문에 얘를 못 느껴요.
음, 음,
저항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언제나 에고가 바라는 거는 이 이원성은 파도치는 건데 어느 하나만 남기고 하나는 버리고 싶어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럼 불완전하죠. 얘는 무의식으로 가게 되죠. 내가 버린 가난은 그럼 현실에서는 계속 가난한 체험 갖다 줘요.
음, 음,
너 이거 살려 쓰라고.
음, 음, 음,
이거는 살아있어야 된다. 근데 이제 이걸 다 수용해서 받아들이고 나면 나는 여기 이제 온전한 내 신성의 자리로 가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결핍으로부터 오는 창조가 아니라 이원성으로부터 오는 창조가 아니라 이미 있는 것으로부터 표현하는, 주는 창조를 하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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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부터. 이제 사실 시크릿은 여기 적용되는 거예요.
음,
이걸 가지고 이원성을 가지고 시크릿 하려고 하면은 분명히 이제 실패하고 좌절하는 때가 와요.
음, 음,
왜냐하면 나는 이원성의 한 면을 버리는 창조를 하려고 계속 시크릿을 이용하는 거예요. 어느 하나를 버리기 위해서.
음,
그럼 이게 다 무의식에 쌓이죠.
음.
어느 날 얘가 내 삶에서 사건으로 막 일어나요.
한 방에 오겠네요.
한 방에 <laughs> 오는 게 좋은 거예요, 사실은.
누르고서. 그렇죠. 어, 어, 음, 음,
오는 게 내 내면의 성장에는 너무나 좋은 건데 에고의 마음에서는 너무 이제 비극이 일어나는 거죠.
음,
음. 이걸 해야 사실은 이 이원성을 다 놔줬을 때 내 안에 일원성의 세계에 가는 거예요.
음,
이제 이미 있는 것으로부터 이걸 표현하는 창조로 가는 거죠.
음.
음.
감사합니다. 오, 너무 좋은데요? 이게 좀 헷갈렸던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laughs> 네.
제가.